가겠습니다, 여러분들. 먼저 격투 불가자. 나 바꿨어 트렌드 이제. 요즘 추세로 가야지. 전설 노하고 역습하죠. 뭐야, 프테라? 제발! 아쉽네요. 가슴이 아프고 잡아주고 제발! 아, 아쉽고. 뭐야 이거 왜 이래 얘들아. 그러지마. 그러지 말자 얘들아. 왜 이래. 잡혀라. 뭐야 이거. 1억이야? 1억이 있기 없기. 그러지 말라 얘들아. 안돼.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몇 마리야 이거. 잡고 잠깐만. 오케이, 잡고 바꿔주자. 제발 부스터 나라. 부스터 부스터 부스터. 뭐야 이거. 야차마? 오케이, 귀여운데 한번 잡아볼까? 아, 아쉽네요. 하이퍼볼 10개로 한번 상콤하게 시작해야겠다. 뭐야, 키울 게 없네 이거. 아, 일단은 상대방의 부스터를 키울 수 있는 확률이 거의 막 99% 되죠. 하지만 몰라. 만에 하나 다른 거 앱솔이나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블랙이나. 뭐 켰지? 이거 몰라. 샤미드 켰어. 뭐지? 피추인가? 전기 포켓몬 키우겠죠? 하이퍼볼 얼마야? <gasps> 부러워. 하프네 나의. 어? 전기야? 오케이. 그렇다면 상성을 봐야겠죠? 전기 타입은 노멀 타입에게 50%밖에 데미지를 줄 수 없어요. 그렇다면 바로 나는 마자용의 카드로 쓰겠어. 이거는 전기 포켓몬에게 200% 데미지를 줄 수 있습니다. 싸워봐 한번. 가서 한번 흔들어줘. 그렇지, 나이스. 오케이, 좋고. <gasps> 뭐야 이거 너무 약한데? 귀여운데 피치들? 오, 때리고 있긴 한데 안 달아 안 달아 안 달아. 어림없지. 좋았어. 뭐야 근데 파랑님, 아, 돈을 안 썼네. 맞네요. 피카츄면 뭐 막을만하지? 어? 이분 먹혔죠? 아, 골덕 좋지. 나왔다. 오케이. 잡몹 제거의 왕 부스터 나왔습니다. 오케이, 됐어. 그렇다면 델비 구해야지 먼저. 맞지 맞지. 뭐야 이거. 뭘 키운가? 60. 돈 얼마 했어? 안 썼네? 여기서 600원을 쓸 수 있는 게 600원 가지고 아마 라이츄를 업할 수 있을 것 같죠, 왠지 느낌이? 근데 이분은 역습을 위해서 왠지 부스터를 키울 수 있을 것 같은 예감이 들집니다. 맞나? 뭐 키울 거야? 뭐 키우지? 부스터인가? 라이츄인가? 돈 안 쓰네. 오케이. 그렇다면 나도 돈 안 쓸 거야. 맞아 맞아 맞아. 뭐죠? 스라크였네? 아, 스라크를 키웠다고? 뭐야, 진짜야 이거. 그 다음 핫삼이구만. 잠깐만 여러분들 캠 좀 켤게요. 이거는 리얼리티한 상황을 위해서 캠을 좀 켜겠지? 맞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바로 유씨입니다. 상대방이 굉장히 무시무시한 저기는 스라크를 키웠습니다. 하지만 이걸 대응할 수 있는 방법 저는 알고 있습니다. 오케이, 바로 가지. 뭐야. 오오오오 뭐야 이거? 깜짝이야. 미안해요 여러분들.
맞지? 캠. 잠깐만. 캠 잘못됐는데, 이거? 어디야? 일단 먼저 막을게요, 이거부터. 오케이, 초현몽 가자. 그 다음에, 어딨어? 아, 이게 살짝, 오케이. 됐다. 됐겠지? 이 정도면? 좀 더 줄까? 아니야. 막을 수 있나, 이거? 오케이, 막았고. 다행이고. 근데 너 캠 왜 이래, 이거? 갑자기. 내리자. 살짝, 오케이, 좋고. 됐나? 됐죠, 이 정도면? 됐다. 가자고. 가자, 한번. 일단은 초현몽으로 막았습니다. 상대방이 지금, 훈남이라고? 아프리카면은 이거 퀵뷰 있는데, 여러분들, 유튜버 가지고 없네요. 보자, 한번. 탕구리죠, 지금. 푸였고 뭐야? 제발, 제발. 잠깐, 바꿀 만한 거 뭐 있지? 제발 나와라, 제발. 아, 꼬마돌이야? 안돼, 벌써 13이야? 허허, 일단 상대방이 지금 격투 키웠습니다. 라이츄 키우고, 그렇다면, 오케이. 격투를 잡을 수 있는 에스퍼 가겠습니다. 잠깐만, 에스퍼 애매한데? 여기 있구만. 뭐야? 잠깐만, 위험한데 이거? 에스퍼 가면은 왠지 초현몽에게 당할 것 같죠? 그래도 어쩔 수 없어. 가야 돼. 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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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어. 그렇지, 나이스, 물었다. 물었어, 그렇지. 좋고, 해줘. 뭐야, 친구 부르지 마. 아, 인싸 뭐야, 이거. 친구 부르기 있기 없기. 오케이, 나이스, 잡았다. 오케이, 좋고. 이렇게 해서, 공격까지 성공했습니다. 좋습니다. 오케이, 나이스. 뭐야. 일단은, 그래요. <laughs> 잠깐만, 여러분들. 일단은, 파랑님에게 채팅 러시 한번 당했습니다. 그래, 그럴 수 있어. 됐고, 됐고, 됐고. 저런 거에, 여러분들, 말리면 안 돼. 당하면 안 돼. 그냥, 저는 제 할 거 하면 돼요. 보겠습니다. 상대방이 지금 또 키우나? 텅구리 안 키우고, 라이츄 있네. 돈 썼나? 안 썼네. 돈을 어디다 쓰는지 보죠, 한번. 뭐야. 강챙인가? 아, 내 거 겨냥해서. 뭐야, 못 켰네? 큰일났어, 이거. 아, 키웠네, 이거. 초현몽이 살짝 애매한데? 즐거워 보여요? 재밌어요, 포디가. 근데 죽었다, 이거는. 아, 아쉽다. 안 돼! 제발! 아, 죽었네요, 이건. 아쉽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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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쉬워, 아쉬워, 아쉬워. 아쉽고, 됐어? 어차피 저거는, 근데 상성 장난 아니네, 이거. 어떻게 맞추지? 오, 그렇지, 나이스. 뚫었다. 한 번 더 여기서. 알겠다. 좋고, 좋고, 좋고. 뭐야? 이성우님, 아이, 감사합니다. 구독. 감사합니다.
이야, 신난다. 아, 감사합니다. 구독의 버프를 받아가지고 한 번 더 해야겠죠. 오케이. 그렇다면 여기서 할만한 게, 오케이. 가자. 태워버려. 올라가봐. 뭘로 잡지 근데? 상대방이 지금, 오, 부스터도 있고. 가자, 시라소몬. 보여줘. 너의 힘을 보여주자고. 오, 킹드라야 이거? 오, 좀 센 것 같은데. 하지만 그렇지, 좋고. 발차기 하이킥, 미들킥, 로우킥, 좋고. 그렇지. 나이스. 됐다. 할 수 있나요 여러분들? 이거 힘을 주세요. 됐나? 어? 몰라 이거? 몰라? 오? 나이스! 그렇지! 드디어 들어갔다. 오케이, 좋습니다. 어? 뭐야? 파란 게 나갔습니다. 좋고 바꿔줘봐. 못 바꾸네. 나왔지? 그렇다면 어디로 가지? 전기로 가자. 아, 좋아요요? 아, 좋아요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좋아요 감사해요. 열심히 할게요 여러분들. 정말로. 뭐 하겠습니다. 뭐 있지 근데? 텅구리. 그리고 마자는 됐다. 여기서 한번 켜주고 이거 켜자. 됐어? 아, 뭐야? 골덕이었어? 아, 이거였구만. 그렇다면 에스퍼 다 키워주고 가야겠다. 오, 셀로 키운다고 이거를? 오케이, 괜찮아, 할만해. 뭐야? 들 수 있나? 그렇지. 말발굽으로 이렇게 때리고 있지만, 하지만 역시 뭐야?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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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가려 가려 가려. 여러분들 저런 아주 채팅은 제가 아주 그냥 지워버리겠습니다. 오케이, 됐죠 여러분들? 그렇지. 난 여러분들에게 아름다운 것만, 저런 저질 말고 아름다운 것만 좀 보여드리고 싶어. 없다 이제. 헤헤. 됐어? 가자. 어? 나왔어? 역습 아니지 이거. 앱솔 좀 키워주고 봅시다. 뚜벅초 키워주고 그 다음에 됐어. 암나이트 키울 거랬나? <clears throat> 뭐야 이거? 될라나? 가능? 오케이, 시라소몬 괜찮고? 그렇지. 뭐야 이거 위험해? 가요가 나와요? 아니죠 여러분들. 요 스킬은 정말로 제가 원래 캠을 안 킵니다. 왜냐면은 전 알거든요. 제 얼굴은 구데기예요 여러분들. <laughs> 맞아. 아, 근데 한 번 정도는 잘생겨지고 싶다. 하루만, 정말 하루만. 그러면은 진짜 여러분들에게 좀 그런 좀 뛰어난 외모로 방송을 할 수 있는데. 하이퍼를 왔네. 근데 뭐지 이거? 역습이죠? 보겠습니다. 상대방이 지금 오, 뽀니따 꼴닥. 뭐죠? 부사이죠. 오케이, 알았어. 그렇다면 불포켓몬 가야겠다. 일단은 역습에서 나오는 게 너 키워주고 너 키워주고.
뭐야? 다 바뀌었네? 여기서 델비 안되지? 됐어? 이렇게 가보자. 잠복 제거하고. 물었어 이거를 또. 와, 대박인데? 오케이, 그렇지. 암나이트? 할 수 있나? 아, 안녕하세요. 김창환님. 아, 안녕하세요. 아, 영상 볼 때마다 아, 감사합니다. 아니다, 이거는 저런 칭찬은 안 돼. 앉아서 하는 건 안 돼. 이건 안 돼. 여러분들 다리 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파치리스 가자. 뭐야? 나 뭐 없나? 노멀 갈까? 아니다. 격투 가지고. 안녕하세요, 형태님 반갑습니다. 반가워요. 10라운드에서 할만한 거 없고 먼저 너 키워주고 그 다음에 어딨어? 너를 키워주고 뭐 있지? 그 다음에 노멀 나와야 되는데 근데 안 나왔다. 나 바뀐 거 뭐 있었는데? 뭐 바뀌었지 근데? 예. 어? 하나 있었는데 뭐였지? 못 찾겠다. 꾀꼬리 키워주고 어딨어? 아, 몰라. 키울 거 없다. 근데 아, 이거 뭐 바뀌었지 근데? 아니, 안 보여. 정리를 안 하니까 안 보이네요, 여러분들. 오, 나이스. 그렇지. 푸타이저 좋고. 그렇지. 오케이. 됐어. 할만하죠. 좋습니다. 안농 나왔네. 귀염이 안농. 좋아요. 안되겠다. 아, 소드라 있었네. 맞네. 요거였네요. 아, 소드라 수영장님 감사합니다. 톱치. 대박. 다 잡혔어. 나이스하고 좋고. 올라가. 지금 타이밍에 나올 만한 물 갈까 그냥? 지금 타이밍에 나올 만한 트레이드는 얘 있죠. 소드라 키우자 먼저. 그 다음에 탱커 역할 바로 잠만보 나와 주세요. 오케이, 그렇지. 올라가. 얘 켜야 되는데. 오, 오케이. 아, 셀도 키워야겠다 이거. 좋고 나쁘지 않습니다. 얘 있고 여기서 이제 주피썬더. 아, 근접 포켓몬이 있으면은 그 버프가 있어야 되는데 없네. 이분 턴터 많다. 큰일났다. 어떡하지 이거? 잡을 수 있어 이거? 얘들아 힘내. 제발 제발 제발. 야, 부스터 풀에 불질러. 그렇지. 불장난. 오케이, 좋았어. 나이스. 괜찮은데. 할 수 있나? 오, 뭐야 이거? 아니 이거 1호차 아니야? 오, 여러분들 1호차 나왔습니다. 굉장히 무시무시한 거. 아, 제발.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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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잡혀야 되는데 이거. 아쉽다. 아니야. 내가 지금 무슨 생각하는 거지? 나에게 잡혀진 포켓몬에 대해서 고마움을 얻고 못 잡은 포켓몬에 대해서 저렇게 실망감만 보이면 안 되지? 그나마 저에게 잡혀진 포켓몬을 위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맞아. 매부왕이요? 아, 그래요? 오, 키워주고 키워주고 그 다음에 하나 둘 셋 네 번만 키워주고 됐다. 전룡 가자. 이로치요? 안녕하세요, 필라타크님 반갑습니다. 이로치는 그냥 특별한 포켓몬이에요. 그냥 이로치는 만약에 이게 확률이 0.1%인가? 그러던데. 근데 딱히 능력은 없습니다. 색깔만 달라요. 색깔만. 기존의 피카츄가 노란색이면은 빨간 색깔 피카츄가 나올 수 있습니다. 제발! 아, 아쉽네. 몇 마리야 이거? 21마리? 많은데. 오케이. 지금 타이밍에 나올 만한 트레이드 뭐 있더라? 잠깐만. 오케이! 나왔다. 바로 너희 두 마리 나왔습니다. 맞나? 됐어. 킬 수 있지? 오케이, 나이스. 깔끔하고 크리스티아가 딜 주면 되겠죠? 여기서 이제 킹드라가 공속 주고 바로 그냥 너, 너, 너 바로 교육할 수 있겠죠? 크리스티아 좋네 이거. 어? 마기라스야. 사기라스. 하지만 복제해버리기. 오케이. 좋고. 할만한가? 애매한. 그럴리가, 그럴리가, 그럴리가. 어? 이거 왜이래? 할 수 있나 이거? 안 되는데. 아, 애매하다 이거. 제발 잡아줘. 못 잡나? 보만다 뭐야? 아쉬운데 이거. 잡을 수 있을 뻔했는데. 아, 아니지. 핑복. 방법 좋고. 오케이. 뭐야 너? 포니타야? 훗날 여기도 좋은데. 핑복 키우자. 아니 너 말고. 너 뭐야? 아, 베루키. 허허. 그 다음은 너 대기시켜. 계령문 키우자. 그 다음에 핑복 키워주고 전령 키우자. 됐어? 꼬부기도 좋겠죠? 헬가도 키워야 되는데 이거. 키울 게 많네요 여러분들. 두 번만 켜봐. 됐어. 올라가봐. 대기. 올라가자. 폭은 내려가고. 아, 노말 나오면 좋은데. 잠깐만. 노말하고 이거는 오케이. 무조건 그게 구해야 된다. 오, 왜 이래? 마기라스? 제발. 물어, 물어, 물어. 안 돼. 아, 졌다 이거. 아, 못 물었어 이거는. 아, 마기라스. 이거 봐, 괴물이야 이거는. 와, 안 돼, 안 돼, 안 돼. 그러지 마. 다행이다. <gasps> 겨우 막았다 이거. 와, 너무 다행인데? 나쁘지 않고 좋습니다 여러분들. 좀 위험한데 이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나왔다. 암나이트. 조커. 제발! 바꿔주고. 아, 안 나네. 나옹이 가자. 너 필요해. 나옹이 있으면은 상황 역전되겠죠? 리페어 키울까? 다 키워주고, 그 다음 뭐 있어? 우리 이샤라서먼 다 키워야겠다. 안되겠다. 내려가. 얘네 통하나? 올라가고, 역습이네. 뭘 키우지? 암나이트 안 잡혔지? 아, 아쉽다. 그러면은 올라가지고 너 키우자. 손절아 유도하고. 너 뭐 있어? 아, 얘도 나왔네. 시라소몬 키워줘야겠다. 홍수몬보다 저는 개인적으로 홍수몬 도 좋지만 시라소몬이 더 좋은 것 같아요. 뮤츠다. 가추 마추픽추. 아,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아니, 이런, 이런, 이런 정말 저렴한 드립을 하다니. 어? 뚫 수 있나? 할 수 있을 것 같... 아, 아쉽다. 근데 희망 보인다. 이거 왠지 느낌 있어. 뭔가 다음 라운드에 뚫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느낌이. 주피썬더. 어? 알통문? 제발. 아, 뭐야 이거. 많이 놓치네 이거. 큰일났네. 안돼 안돼 안돼. 너 키워주고 그 다음에 방법이 있지. 너 키우지 말자 아직. 전용 대기. 몇 가지 날 거 있나? 꼬부기. 아, 나중에 키우자 이거. 일단 이게 중요한 게 아니야. 갑분싸? <clears throat> 여러분들 제가 재미가 없습니다. 대기. 그 다음에 폭 좀 갈까? 밥이요? 글쎄요. 저 밥 못 먹었어요. 배고파요 여러분들. 아, 뭐 먹지 근데? <clears throat> 아, 배고프다. 아, 배고파. 뭐 먹지? 안녕하세요. 로키님 반갑습니다. 뭐 먹을까? 아, 모르겠어. 밥 생각 말고. 비 오는 날이에요 지금? 잠깐만, 비 오나? 창문 열어봐야겠다. 이거거든. 아, 좋네. 날씨가 여러분들 비가 오네요. 이러면은 또 비가 오면 막걸리 파전인데. 잠깐만, 막걸리 파전 받고 EV 받고 제발 제발. 그렇지, 드디어. 오케이, 좋았어. 그렇다면 이 녀석은 바로 주피장으로 바꿔줘야겠다. 가마우 주피장 방버프 됐고 슬슬 밀어보자 얘들아. 꼭 좀 더 키울까? 뭐야 이것도. 이상해 시켜주고. 그리고 홍수몬 있어. 여기 있다. 드라서먼 키워주고. 아까 뭐 키운 거 있지? 여기 있다. 제발. 얼마야? 1,000원 됐고. 뭐야? 오케이. 보여주자 얘들아. 불고기? 아, 안돼 안돼 안돼. 아, 불고기 먹고 싶다. 뭐야, 왜 이래 이거? 어, 졌나? 왜 이래? 그럴 리가 없지. 아니, 우리 정예 멤버가 누군데. 완전 센데 여기? 오, 뭐야? 무슨 팩이지? 메가 헬가 두 마리인데? 이거 뭐죠? 아니야. 배워야 돼 이거는. 신메타 할 수 있어. 신메타. 어, 맞아. 맞아? 모르겠네. 오케이. 됐기, 너 됐고. 구구 필요하나? 필요 없어. 물 가자. 방법 필요해 무조건. 필요한 게. 올라가자고. 폭 좀 키울까? 오케이, 너 키워주고. 그 다음에 어딨어? 뭘 키울까? 헬가 됐나? 메갈가 키울 수 있겠... 어? 없네요. 아르코 키워봐. 그 다음 뭘 키우지? 턴트 갈까? 아, 턴트 못 가 지금. 안돼. 꼬마돌 됐고. 2,500원 뭘 키울 수 있지? 바로 꼬레트. 잡았어. 그렇지. 됐어.
어? 저희 집은 비오니까, 아, 따봉이라고? 잠깐만, 비오니까 따봉 되시라고? 이제 봤네, 이거를. 아, 눈이 이거, 이거 눈이 잘못됐네. 내가 저런 아주 소중한 글을 못 읽고 게임에 집중하느라고. 여러분들 죄송합니다. 발챙이? 발챙이 갈까? 아, 모르겠네 이거. 일단 보겠습니다 한번. 이분이 완전 세요 여러분들. 위험합니다. <gasps> 벌써 안농이야. 와. 셀러 좋고 파동의 용사 루카리오 제발! 아! 1억이야. 만키 좋았어. 아, 근데 파동용사 안 잡히면 큰일 나는데. 어? 잠깐만. 그 와중에 파리세 두 마리. 격투 갔나? 격투는 빼주자 일단. 빼주고 어디 가지? 풀 가자. 맞지? 뭐야? 그 다음에 발챙이로 한번 만들어봐야겠죠? 됐어. 나왔나? 나왔구만. 좋고 꼬부기 한번 해줘. 됐다. 일로와. 발챙이 또 켜야 되는데 이거. 어딨지? 망키 있다. 망키 키워야 됩니다 이거. 뭐야 이거 왜. <gasps> 큰일났다. 턴트에 막 휘둘리네 지금. 안돼 안돼 얘들아 그러지마. 안돼. 아, 졌나 설마 이거. 아, 아쉽다. 그럴 리가 없지. 맞지? 얘들아 힘내죠? 좋고. 와, 이분 뭐야. 탄탄한 거 뭔데? 완전 센데? 안 뚫려. 뚫릴 기미가 없는데? 보겠습니다 한번. <gasps> 오. 안녕하세요 철형님 반갑습니다. 잡고 오케이 됐어. 이거는 진짜 메가진화 다 해줘야겠다. 안되겠어. 화났어 나 지금. 해주고 제발. 뭔데? 특별한 색이 주피산더? 헉, 뭐야? 어? 메론 맛이다. 와, 맛있겠는데? 배고파가지고 메론으로 보이네요. 키워줘. 키워주고 그 다음에 나왔지? 어딨어 망끼? 어딨나? 망끼야 내가 키워줄게. 뭐 어딨어? 망키. 어? 망키 어딨어? 잠깐만. 망키야. 아야 망키 좀 이따 키워. 대댄치 키워봐. 제발. 조심조심. 됐나 이거? 될 것 같은데? 잡아주고 오케이. 이번에는 폭 어그로를 잘 안 끌려가지고 다행이죠? 됐다. 와, 막았어 막았어 막았어. 겨우 막았어. 다행히. 반갑습니다. 아하, 뜰 수 있나? 어? 잠깐만. 가능성 보여? 이거 왠지? 보인다 보인다. 일단은 상대방분 라이프보는 높습니다 이분. 대기. 잡을까 이거? 잡자. 잡고. 됐어. 키워주고. 거부왕 메가진화? 할까요 지금? 좀 걸리네. 됐고 되는 키워주고. 너는 뭐야? 쓰라서번 가자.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거. 그 다음에 역습이죠. 바로 키워주고 바꿔줘. 너는 특별히 플러시 가자. 플러시. 로얄 스트레이트 올라가. 일단 뿔충이 좀 키워주자. 키웠고 키워주고 가자. 우리 고스도 가져야지. 그 다음에 너 갈까? 얘도 있었네. 얘들아 보여줘 너희들의 무시무시함을. 그렇지. 나이스. <gasps> 상대방 지금 파동용사 있는데 매니저? 매니저 안 돼요, 여기. 뭐, 여기 매니저 있나, 근데 여러분들? 유튜브 매니저 돼요? 나 모르겠는데? 그냥 뭐 그거 있던데, 그거 뭐냐. 그 이름 뭐였더라? 고정은 있는데, 근데, 타자 기록? 타자 기록? 글쎄요? 나 그러지 마! 안 돼! 고무고무! 잠깐만! 아니야. 어딨어? 캠. 됐어. 그렇지. 안 보이지? 됐어, 여러분들. 됐습니다. 이제는 괜찮겠죠? 조심조심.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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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뭐야. 완전 저질 아니야, 저질. 안 되겠어. 다시 또, 여러분들에게. 됐어. 잡고, 바꿔줄 수 없겠, 바꿨네? 뭐야. 아, 돈 못 썼다. 큰일 났다, 이거. 어떡하지? 막 써봐, 그냥 막 써봐. 그 다음에 전령 좀 진짜 시켜주고, 써줘봐. 안 돼, 안 돼. 돈 써야 돼. 위험했네, 되게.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외모 자랑? 아니죠. 끌까, 한번. 김봉준, 봉준, 맞나? 봉준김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할 수 있나, 이거? 어? 될 것 같은데, 느낌이? 오, 나쁘지 않고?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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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그렇지, 얘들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그렇지. 괜찮을 것 같은데. 여기서 만약에 하이퍼볼 많다. 다 메가진화로 끌어올릴 수 있습니다. 먼저, 제발. 아, 뭐야. 이러지 말고. 오케이, 좋고. 잡히고, 올라와. 아, 오랜만이십니다. 우리 봉준김님이 그거 미션 줬지. 그거 블라인드. 와, 나 그거 완전 재밌던데. 망키 키워주고, 여기 있었네, 망키가. 23라운드에 망키 나왔죠? 바꿔주자고. 됐어. 나왔나? 위험한데. 좋고, 아보크네? 위로 가자. 크랩이요. 글쎄요, 안 나오네요, 크랩이. 아쉽게도 크랩은 아직 저에게 마음을 열지 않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나온다면은 바로 하이퍼볼로 덥석 잡겠습니다. 됐지? 괜찮을만해. 그렇지. 나쁘네. 아, 아쉬워, 아쉬워, 아쉬워. 이게 아니야, 이게 아니야, 이게 아니야. 진정한 파워는 안 되겠어. 여기 있는 수만을 20개의 하이퍼볼을 다 쓸게요, 그냥. 메가진에다가. 크랩이 안 나오니까. 너 대기. 어? 잠깐만. 뮤츠. 나오면 몰라, 이거? 게임이 뒤집어질 수 있는 상황이 나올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잡힌다면은 그럴 리가 없겠죠. 난이도요? 아, 블라인드. 블라인드 재밌긴 재밌는데 초보자분들은 하기엔 좀 그렇지. 맞지. 블라인드 재밌긴 재밌는데. 올라가자. 메가 거북왕 완성됐다. 그렇지. 두 마리까지 나왔고. 오케이. 뭐 있어 또. 독침문 갈까 이따가? 이따 가겠다. 독침문 가겠다 이따가. 올라와. 또 뭐 있지? 캔카 올라가지고. 어?
안돼, 안돼, 안돼. 아, 돈 못 썼다. 큰일났다. 뭐야? 잠깐만. 이게 뭐지? 24라운드에 돈 다 썼다고? 25라운드 써야 되는데 이거? 아, 큰일났네 이거. 뭐야 이거. 아, 큰일났네. 지겠다 이거. 업글 많이 해야겠나 그러면? 아니 크레바 나와라 제발. 크레브님 나와주세요. 부탁합니다. 신이시여, 신이시여. 아, 잠깐만. 뭐하지 지금 내가? 크랩을 잡으려면 다 물로 가야겠다. 아우. 다행이야. 잡아주고. 됐어. 턴트도 나오면 좋은데 턴트. 아쉽게도 안 나오네요. 올라가봐. 살짝 올라가지, 위로 가자 얘들아. 살짝. 어, 잠깐만. 이상해씨 있었네. 독침붕 갈까? 가보자고 한번. 메가 독침붕 써보자고. 됐어. 오, 나이스. 그렇지. 트레이드 많이 나왔고. 그렇다면 거북왕 대기. 업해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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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업해주고. 됐어. 일단은 버틸 만한 게 필요한데, 아, 큰일났다 이거. 어? 돼? 렉이 살짝 걸리는데 안 되나? 메가지나요? 메가지나 명령어는 이거입니다 여러분들. 요거 메가 요거 치면은 알 수 있어요. 어? 안 나와 아직도. 발챙이 드디어 나왔다. 오케이 됐고. 제발 팽돌아 제발 그 귀여운 모습을 내가 쓸 수 있게 해줘. 팽돌아 제발 제발. 뭐야 이거 대박인데? 아! 바꿔줘. 이거 안되겠다. 오케이 됐어. 이렇게 되면 나쁘지 않죠? 팽돌이 있어가지고 충분히 딜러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케이 나왔다. 제 마지막 턴트 바로 모습을 보여주세요. 라플라스 나왔고 키워주고 키워주고. 아, 방법 없어가지고 방업해야 되네 이거. 아, 뭐야 이거. 안되는데 이러면은. 세상에 방버프가 안 나와가지고 방업을 하는 이런 대참사가 일어났습니다. 이거 막을 수 있나 얘들아? 원딜 살짝 부족한데 할 수 있겠죠? 그렇지, 나이스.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다 들어가 다 들어가. 그렇지. 다 들어가 다 들어가. 그렇지. 뭐야. 아, 뭐야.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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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또 방해공작 나왔다. 안되겠어. 가려버리기. 됐어. 그런 거 하지 마세요. 이분 참 저질이야 그냥. 어? 됐나? 오케이 됐어. 됐다. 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안 끝났어 아직. 됐고 됐고 됐고. 안 됐네. 올라가봐. 키워주고 올라가죠. 대기. 27라운드 어렵지? 어, 된다. 잠깐만. 캠. 어? 시간이 없다.
됐어? 버티면 돼, 이거. 버티기만 하면 돼. 버티면 돼. 다음 방이요? 아, 저 공방 갈 거예요, 공방. 공방에 하다가 마주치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뭐야, 돼, 이거? 설마? 되겠지? 어? 아, 뭐야, 이거. 아, 졌네. 졌어, 이거? 아쉬운데, 이거 살짝? 애매한데? 어? 잠깐, 몰라, 몰라, 몰라. 그렇지, 나이스. 나만 진 게 아니야. 나만 진 게 아니야. 이분도 졌습니다. 라이프가? 오케이. 이렇게 해서 이겼습니다. GG. 나가주자고. PC방에서요.